안녕하세요, 요돼지입니다. 며칠 전에, 이틀 전이었나요? 그 록옥타를 이용해서 내구도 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었잖아요. 그때 제가 록옥타가 나오는 지역 뭐 한 군데 두 군데 정도밖에 몰라가지고 수리하는 방법은 알려드렸지만 그 록옥타를 어디서 가야 만나볼 수 있는지 그런 걸 알려드리지 않았는데, 제가 뭐 커뮤니티나 이런 거 다 찾아보고 해서 총 여덟 군데를 알아냈습니다. 여덟 군데 제가 다 가봤는데 록옥타가 다 존재했고요. 그렇기 때문에 붉은 달이 뜰 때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수리를 여덟 번 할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. 아, 한 군데는 좀 힘들어가지고 한 일곱 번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그 정도면 뭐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. 일단은 제가 지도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여기 맵을 열면은요, 데스마운틴 주변에 요쪽에만 록옥타가 나오는 걸로 제가 보이는데, 물론 제가 한 거 외에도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일단 확실한 곳 여덟 군데만 알려드릴게요. 데스마운틴을 기준으로 확대를 해볼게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별표된 곳 총 요렇게 여덟 군데인데요. 이시시메의 사당, 여기 좀 지하인데 요쪽으로 해서 나와서 여기 록옥타 하나 만나볼 수 있고, 바로 직진해서 요쪽에 록옥타 하나 더 있어요. 그리고 요쪽에 쭉 걸어가서 한 마리 더 있습니다. 요렇게 요렇게 생각보다 별로 거리 안 멀어요. 그냥 직선이라서 걸어서 가시면 됩니다. 일단 요렇게 세 군데 잠깐 화면 정지해 놓을 테니까 여기 세 군데 따라서 찍어 주시고요. 스탬프 여기 다 찍으셨으면 바로 여기 밑에 고론시티 마을이죠. 마을 밑에 요렇게 또 두 개가 더 있습니다. 이렇게 강줄기를 따라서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요것도 체크해 두시고요. 근데 여기서 하나 좀 알려드려야 될 게, 여기 첫 번째 여기 별표 있죠? 여기 록옥타가 소환되는 지점이 약간 가팔라 가지고 무기를 바닥에 떨어뜨려 놓으면 계속 대굴대굴 굴러가 가지고 잘 이용을 못 해 먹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기는 여기 록옥타가 소환되긴 하지만 여기에는 쓰진 않습니다. 이용하기 어렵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데스마운틴 기준으로 이쪽으로 가면 이쪽에도 사당이 하나 있어요. 모모시카이 사당. 아직 여기 사당 못 돌았으면 패러세일 타고 요렇게 동그랗게 날아가시면 됩니다. 여기 사당은 만들어야 돼요. 그 돌 주워가지고. 하여튼 여기 하나, 둘, 셋. 요 걸어서 갈 수 있는 가까운 거리입니다. 여기도 이렇게 해놓을 테니까 체크해 놓으세요. 요렇게 해서 총 여덟 군데 이렇게 록옥타를 알아봤고요. 근데 어 제가 한 두 번 정도 실험해봤는데 모든 무기, 방패, 활 다 수리는 되지만 제작한 무기들 있잖아요. 거암 크래셔라든지 그런 거, 마을에서 제작했던 무기, 그런 건 수리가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두 번 정도 시도해봤는데 제가 뭐 뭔가 잘못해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거는 수리 안 되더라고요. 그거 외에 총 요렇게 여덟 군데 여러분들도 같이 이렇게 딱 스탬프 찍어 놓으시고 붉은 달 뜰 때마다 내가 아끼던 아이템들 이렇게 딱 수리해서 잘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